저희는 오늘 롯데월드몰에 놀러 왔어요. 그 물고기 카페 가보려고요. 네, 있는, 여기 있는 물고기 카페 와보셨나요? 맨날 지나가면서 우와 이러고 지나가기만 해가지고 오늘은 한번 진짜 가볼게요.
저기 저기 아니야? 어?
아, 사람이 너무 많아. 어? 줄인 것 같은데?
줄 서야 되네, 줄.
우와. 구경하면서 보자. 어머, 엄청 귀엽다. 메뉴.
아니 삼십 분 기다려야 돼? 대박이야.
시원하게 기다리는 게 어디야? <laughs> 아니 이런 게 나 이런 거 무서워.
나 에스프레소 시킨 다음에 시원한 물 한 잔 시켜줘.
그거 진짜 카페 진상 손님들 그렇게 하는데. <laughs> 드라이 아이스인가? 안개가 있어. 둘이 부부인가 봐.
아, 쟤 둘이?
어. 알 낳나?
그런 말 해도 돼?
어, 왜? 들어가기도 전부터 재밌는데?
그니까 이, 이거 돈 안 쓰고도 재밌네.
이거 줄만 서고 집 갈까?
기다리다 가자. 웃고, 웃고 있어.
얘 엠비티아이 아이인가?
숨어있냐?
인프피 같은데. 귀여워. 이게 입장료인가 봐, 음료가.
응.
그래서 비싸네. 그런 거 치면은 괜찮은 것 같은데? 왜냐면은 이런 아쿠아리움 없는 카페도 근교 나가면 육, 칠천 원 이런단 말이야.
<laughs> 엄청, 엄청 설명을 잘하네. 왜?
카페 내 전시된 모든 수조 판매 중? 무슨 말이야?
이거를 살 수 있나 봐.
일단 여기 있게.
어.
그래.
아유 힘들다. 수목장.
근교로 나왔어.
와, 멋진데?
안 돼, 이거. 얘가 청소부인가 봐.
음.
아, 나 이런 거 키우고 싶다.
<laughs> 지원아, 대박.
<laughs> 뭐야, 우리가 비쳐, 여기.
잉어킹.
헐, 진짜 크다.
와, 미쳤다, 쟤.
와.
와. <gasps> 쟤가 지연이를 봐?
아니, 무시해.
오, 막, 막, 어, 어디 간다.
얘 잡으러 가나? 얘 도망간다. 통해서.
쟤네들이 귀여워.
응.
표정이 웃고 있어.
맞아.
엄청 통통해, 그리고.
맞아.
오, 쟤 싸우는데?
먹는 거야.
어떡해?
잡아먹는 거야. 어떻게 이게 약육강식인데. 먹는다, 먹어, 먹어.
나 시, 사장님 불러야 되는 거 아니야, 빨리?
말려, 지금 말려, 오빠 들어가서. 싸움 말려, 빨리.
들어가서 말리라고?
삼킬라 그러는 것 같아. 오빠 완전 지금 다큐 찍는 거야. 지오그래피. 약육강식. 조금이라도 몸이 아픈 게 티가 나면 잡아먹히나 봐.
그러니까 티를 내면 안 돼.
오, 쟤네가 일진이구만. 저 큰 무리.
누구 잡아먹는 애? 아, 저 둘, 둘이?
세 명, 어.
세 명? 천장에도 물고기 있어. <laughs> 눈 마, 눈 마주쳤어?
내가 어인족이라는 말이야? 어. 진짜 크고 넓어.
거기 조그만한 애들이 엄청 많다, 여기는.
헐, 그러게. 오, 오빠 가재 있어.
거기는 뭐야? 새우?
파란 가재 있어.
어? 대박.
와, 진짜 신기하다.
우와.
무슨 모형 같아.
뭐, 이 수조?
어.
공, 그, 고기, 고기, 물고기들 다 해서?
어, 꾸며진 상태 그대로 준다는.
대박.
기본 생물 모두 포함.
생물 포함?
아, 사천만 원. 커피 쿠폰 열 개 준대.
미쳤어. 커피 쿠폰 열 개 준다고?
아, 내 생각에 여기 이거 써있잖아.
어.
이게 이 수조를 꾸미신 아티스트 명함인가?
분인가? 아, 그런가? 그런가?
얘 너무 귀엽다.
누구?
얘 볼터치한 것 같아.
노란색? 얘?
우와.
여기는 뭐야? 이런 걸 팔어?
어, 이끼인가 살아있는?
그런가 보다.
대박이다.
예쁘다. 얼마 안 하네. 이만 원? 아, 거북이도 있구나. 귀엽다.
근데 엄청 오래 키웠었는데 얘네 막 밥 주면은 쫓아온다? 밥 주는 거 알고? 얘 자라 같은데 얘는? 얘 처음 보는 얼굴이네. 근데 얘는 조금 징그러워.
그러게 목이 왜 이렇게 길어? 어, 지연이가 아까 귀엽다고 했는데 여기 다 있다.
어디? 어, 그러게. 어, 골든 미키마우스래. 골든 미키마우스 플래티.
이름이 이천 원밖에 안 해?
어, 그렇게 말하면 <laughs> 그렇게 말해도 되나?
진짜 저렴하구나, 너네들. 어? 아니, 진짜 그 가성비야.
진짜 그 일본 만화에 나오는 금붕어 같이 생기지 않았어?
어, 엄청 통통해.
엄청 키우고 싶다. 너무 귀여워. 대박이다.
와, 육백오십만 원?
버섯 피는데? 버섯 피는데?
뭐야, 진짜야?
응.
대박이다. 와. <laughs> 뭐?
이거 먹자. 버섯을.
영지버섯?
어, 대박이야. 그런 거 팠어.
오, 저네 거북이 엄청 큰 거북이 있어.
진짜 깜짝이야.
<gasps> 대박.
와.
엄청 큰데?
내가 그때 키웠던 거 계속 키웠으면 이렇게 됐어. 이렇게.
와, 쟤 진짜 크다.
어.
오, 이, 같이 있어도 돼?
응.
쟤들?
그런가 봐.
나가보자.
쿨하게. 아, 이제 무지 갔다가 유니클로 갔다가 집 가자.
좋아. 그 집들이 선물도 한번 볼까?
아, 그래?
응. 근데 여기는 엄청 크다.
그러게.
좀 이 옷 특이한데? 이 옷?
어, 그러게. 이거 진짜 시원한 소재인데?
그지? 선풍기 저거 시원하다.
이거 저 마릴린 먼로 선풍기 아니야?
이, 이, 이거, 이거네.
같은 제품이에요.
이거 삼만 구천구백 원밖에 안 해.
어.
배추김치가 이렇게 나오냐? 뭐야? 김치?
토마토 홀. <laughs> 아니, 김치?
아. 근데 무지에서 술도 파네?
요즘 이렇게 막 팔더라고.
그래?
어, 다른 브랜드 거를.
완전 맥주 창고네?
<laughs> 맥주잔.
응? 저희, 저희 꺼내, 꺼내 가게.
벚꽃나무 젓가락.
음, 뭐가 다른데? 단풍나무랑 벚꽃나무랑. 향이 다른가?
단풍나무는 단풍이 열리고 이건 벚꽃이 열리지.
밤꽃나무는 없어?
불쾌해졌어.
어디 틈 닦게?
오빠 똥꼬.
틈을 닦고 싶었던 적이 있어?
<laughs> 똥꼬 닦는다고.
<laughs> 왜?
나 열받게 하지 마. 그 볼을 내가 이걸로.
골로?
이게 뭐야? 이거 지팡이 댄스 추는 거 아니야? 이렇게? 이런 거 사줄까? 이런 끌개 하나 있으면 또 편하잖아.
편하지? 뭐?
대박. 이거 말차 캔디 이거 한번 사볼까?
뭐 그래, 오빠 말차 좋아하잖아. 이거 이천구백 원밖에 안 해.
좋아.
나도 그럼 뭐 하나 살게.
아니, 꼭 그럴 필요는 없는데?
아니, 나도 참고 있었어. <laughs> 욕망을. 꿀무 캔디. 나는 오빠 싫어할 것 같아, 근데.
뭔데 그거?
이거 그 약간 매실 말린 약간 새콤달콤 시큼한 맛이거든?
젤. 아, 주니여니 먹어.
그래? 하면은 향이 나는.
진짜? 이거 하나 사줄까?
맞아. 습도를 싫어하면 어떡하지? 오빠 무슨 향으로 해줄까?
라벤더가 난 좋아.
오빠가 좋아하는 거잖아.
아, <laughs> 그 뭐 나 모르지 그러면 상대방은.
<laughs> 아, 근데 라벤더가 제일 무난한 것 같긴 한다. 이렇게 그러면 선물하자.
포장되나? 응.
그 가습 기능은 없고 디퓨저 기능만 있다고 하더라고요. 알고 계십시오.
좋아. 나중에.
그리고 이거 자체는 별로 안 비싸.
음, 맞아.
구천, 구천구백 원인가? 그거부터 만 원대까지.
유니클로 가보자.
그래? 어때?
색깔이 예쁘네.
응.
약간 뭐라 해, 중세 유럽 느낌인데?
알겠어.
기본적으로? 크게 낫네.
이게 낫다고?
응. 요거는 입기 어려울 것 같아.
그래?
어. 이게 내가 입어봤는데 별로더라고.
그래? 왜?
잠옷 같더라.
패턴 때문에 그런가 봐.
응.
이게 귀여운데?
이거?
어, 노란색.
노란색, 남자가 어떻게 노란색이야?
<laughs> 신발 노란색. <laughs> 뭐야? 이거.
이게, 이게 귀엽다.
이것도 귀여워. 나도 이런 색은 안 어울려.
이거 좋아. 그래?
내 얼굴 색이랑 비슷해서. <laughs>
칙칙해서? 옐로우 색이라서? 아니 아니 아니.
칙칙해서? <laughs> 보라색 좋아하잖아.
<laughs> 이 색, 이 색. 어? 이거, 이거 괜찮은데?
그니까. 부, 안 부담스러운 보라색인데?
아, 근데 이거, 음.
아니면 이거 기본 사이즈 없냐고 물어봐봐.
아, 이, 이게, 이게 다 엑스라지.
물어봐봐.
아니, 아니, 뭐 그 정도 아니야.
응, 그 뭐야? 골덴이야?
골덴 반바지.
어, 나 이 파란색이 예쁜데?
이거?
어.
근데 내가 반바지를 많이 못 입으니까.
근데 입어도 되긴 하잖아.
되긴 해. 근데 된다 해서 아무도 안 입더라.
베이지색도 예쁘고, 어, 핑크색도 예쁘다. 아, 오늘 너무 피곤해서 이제 집에 가볼게요. 안녕.